얘들은 앙그레컴 소엽 지금 상태입니다. <laughs> 할 말을 잃었어요. 소엽 종류 비슷한 거잖아요. 앙그레컴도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좀 두껍고 넓을 뿐이지 이게 옆으로 이렇게 단을 이렇게 위로 단을 이렇게 키워가면서 납작하게 소엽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특징도 비슷한 것 같아요. 보니까 자라는데, 제가 이 앙그레컴이 지금 보면 굉장히 싱싱했어요. 꽃도 봤어요. <laughs> 꽃을 봤던 아이인데 잎이 지금 다 떨어졌어요. 밑에 잎들 다 떨어지고 위에 지금 세 개 남은 거예요. 이게 남고, 뿌리도 지금 상태가 지금 얘도 안 좋죠. 얘 하나만 지금 얘 때문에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것도 얘가 두 번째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죽어가지고 맹 이런 식으로 죽었어요. 이게 애들이 위에서부터 그런 게 아니고 밑에서부터 거의 노랗게 변하더라고요, 잎이. 그러면서 이게 요 자체가 그냥 똑똑 떨어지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보니까. 그래서 꽃은 너무 이쁘고 한 번만 더 도전해보자. <laughs> 그래서 했는데 보니까 이렇게, 이게 이제 날씨가 지금 봄, 가을은 괜찮은데 이제 여름이나 겨울, 특히 겨울에 취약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겨울에 저희 집 환경에 안 맞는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돈은 사지 않으려고요. 보니까 이렇게 집 환경마다 맞는 식물이 있고 안 맞는 식물이 있잖아요. 한 두 번 해보니까 얘는 제 집 환경에 안 맞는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소엽들, 이런 소엽들이, 이 소엽이 보니까 통풍이 되게 잘 돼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보니 저희 집 소엽도 지금 겨울에 거의 망가졌거든요. 지금 보면 얘가 봄에는 진짜 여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떨어진 거 보시면 이렇게 잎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겠죠? 이게 풍성했어요. 완전히 이게 이런 걸로 촉도 많고 풍성하고 굉장히 이뻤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이 되니까 이게 통풍이 잘 안 되고 환기가 아무래도 잘 안 되잖아요. 안 되니까 이게 여기도 보면 이 소엽 이런 종류들이 보면 이 밑이 약해요. 이게 덜렁덜렁 거리죠. 그다음에 이게 여기가 납작하면서 잎이 커지잖아요. 이렇게 여기가 납작하죠. 납작하게 이렇게 끝이 납작하게 매달려 있는 형이잖아요. 형태가 여기 보면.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게 망가질 때 보면 요런 부분이, 요 끝부분이 그냥 똑똑 떨어져 버려요. 노랗게 요 끝부분이 어떻게 손쓸 수가 없어요. 여기서부터 뭐 노랗게 된다면 여기를 자르든가 어떻게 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 밑에서부터 취약한 여기 연약한 부분부터 그냥 뭐지 노랗게 된다든가 그냥 상하든가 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똑똑 떨어져 버려요, 잎들이. 그래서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소엽이 원래 좀 집에 일반 가정집에서는 키우기는 좀 어려운 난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잘 하시는 분들 보니까 왜 그런지 알겠어요. <laughs> 키워보니까 소엽이 계절이 좋을 때는 잘 크는데 이 통풍 환기 이런 게 좀 안 되면 이게 진짜 그냥 한꺼번에 무너지는 것 같아요. 한 번에 그냥 확 무너져 버려요. 이렇게 똑똑똑 떨어지면요. 그때부터는 내가 뭐 어떻게, 겨울 같은 데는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환기나 뭐 이런 걸 뭐 제대로 환기를 시킨다 하더라도 너무 추우니까 추운 건 안 되고, 어떻게 하려고 해도 뭐 환기를 그렇다고 선풍기를 <laughs> 겨울에 할 수도 없고 이러니까 그냥 똑똑 다 떨어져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 남은 애들인데 얘들이라도 좀 이렇게 잘 컸으면 싶어서. 근데 그래도 이제 남은 애들이 그나마 이제 촉을 조금 내주고 있어요. 지금 봄이니까 이제 여기 약간 굵어졌죠. 이제 이런 애들은 약간 이렇게 굵어져야 하는데, 여기 요런 애들은, 남은 애들은 그래도 그래요. 여기도 지금 새촉이 나고 있죠. 아, 귀여워라. 그쵸? 그죠? 여기 <laughs> 새촉이 나와 있어 귀엽긴 한데, 아무튼 생각해보니까 소엽은 저희 집에 안 맞다. 키우기가 힘들다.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랄까 키우다가 이렇게 다 이래 되니까 좀 속상해요. 거기다 앙그레컴은 꽃이 너무 이쁘잖아요. 이게 이제 저희 집에 안 맞으니까 뭐 어쩔 수는 없죠. 그래도 꽃을 봤으니까 <laughs> 이 이쁜 꽃을 한번 봤으니까 그걸로 만족하고, 우선 여기서 살아날 수 있다면 다행인 거고, 우선은 최대한 살려보고, 우선 또 봄이 지금 다가오니까, 봄이 오니까 지금 여기도 이제 잎들이 노란 게 없어지더라고요. 예전에 여기 이쪽이 막 노라지면서 그냥 막 떨어지는데 지금은 그런 현상이 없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정말 최대한 얘들은 통풍이 잘 안 되면 그냥 물을 아예 말려버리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하는 것 같아요. 물이 있으니 습기가 있으니까 더 이제 통풍 안 되는데 습기가 있고 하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쉬운 앙그레컴 디디에리하고 소엽이었어요. 잘 컸으면 좋겠네요, 이제.